왜 그동안 한국 바둑은 헛고생만 했을까요? 여러분, 지금 리쉬안하오 사태로 인해 한국은 정말 떠들썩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런 사태가 더 이상 두 번 다시 생기지 않게 하기 위해 대안을 세우고 있는데요. 가장 우선 지연대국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방송 송출 또는 중계를 십오 분, 삼십 분 delay 시켜 방송을 또는 중계 시작하면 분명 치팅을 하기 어려울 것이다. 그리고 착수 지연 이야기도 있죠. 다섯 수 또는 열 수 정도 지연 중계하면 어떤 치팅도 불가능할 것이라는 추측도 나오고 있습니다. 또한 전파 차단으로 완전 봉쇄하여 더 이상 어떠한 도움도 받을 수 없게 해야 된다는 이야기들이 가장 설득력을 얻고 있는데요. 여러분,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대책을 세우고 의견을 내세워도 아무 의미가 없게 되었습니다. 그 이유는요, 중국협회 부회장 화셰이밍이 지금까지 이야기했던 부분에 대해 전면으로 반박하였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모든 대회를 기존에 했던 방식을 유지할 것이다. 지금까지 어떤 문제도 없었고 앞으로도 그럴 것이다 라고 입장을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정말 한국에서 생각하는 이번 사태의 심각성을 전혀 의식하지 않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양딩신의 용감했던 내부 고발은 이대로 묻히게 되는 분위기입니다. 중국 내에서 흐르는 분위기 역시 이번 사태의 심각성을 크게 느끼지 못하는 상황입니다. 만약 이대로 춘란배 결승전이 치러지게 된다면 변상일 선수에겐 정말 큰 재앙과도 같습니다. 만약 반대로 그럴 일은 없겠지만 이런 사태가 우리나라에서 생겼어도 중국은 이렇게 나왔을까요? 의혹이 나왔으면 더 이상 오해가 없게 그에 따르는 무언가 행동이 있어야 하는 것 아닐까요? 그냥 한국만 이기고 세계 일 위 바둑 수성만 하면 끝일까요? 이 일을 어찌하면 좋을지 여러분 좋은 의견 한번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